가다가 혹시 모르는 데 있으면 알려달라 그러세요.
Communication relay offline.
네. 예.
출발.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어, 흰님 귀에 붙이셨네.
Be ready to move.
아이님하고 아시는 분 아니에요? <laughs> 두 분 같은 클랜인 거 아니에요?
맞긴 한데.
서로 몰라? <laughs> 서먹서먹해요.
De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앞으로 가셨나?
This is our one shot of this place.
응. 님, 여긴 칠흑이라고 공항이거든요? 불터 애들 잡으러 가는 거니까 여기 마당은 그냥 있는 애들 잡으시면 돼요. 네.
System curtailed.
자, 여기 안으로 들어오세요.
Unusual energy signature detected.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System back online.
탱커 하실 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어, 아, 하시, 하시려면, 예.
어.
딴 거 할게요.
네, 페스, 응, 페스, 페스트님 해주세요.
일로 할게요.
네.
네. 그 다음에, 흰님.
네.
어, 여기, 오늘 여기, 여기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죠. 네, 여기 이제 일 네임드, 이제, 아니, 이 뒤로요, 뒤로, 뒤로. 이 번, 이 번. Just Dance요.
이 번이요?
Just Dance. 여기요. 네. 자, 일 네임드인데요. 보세요.
저 총 쏘는데 보세요. 여기 도넛집에 문 있죠? 여기 회색 문. 그 다음에 여기 사십 번의 회색 문. 그래서 몹 나오는 거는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총 쏘는 거 보세요. 여기도. 이상한 구조물 있죠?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두 군데 있어요.
네.
이 구조물들 주위로 보면 동그랗게 원, 원, 그 표시 보이세요? 하늘색으로? 있니?
네?
여기 이, 이 구조물 주위에 원, 원형으로 구역 보이세요?
이거요?
네, 요 구조물 사- 여기 그 저기 혹시 게임 설정, 생명 설정 안 해놓으셨죠?
네.
기본 설정이죠?
무슨 설정이요?
그러니까 서- 설정, 생명 설정, 뭐 붉은색, 초록색 생명 설정 안 해놓으셨죠?
네, 안 해놨어요.
그럼 지금 여기 하늘색 구역 보이세요? 원으로? 여기? 이 땅, 땅바닥?
아, 네, 보여요.
네, 여길로 몹이 들어오면, 몹이 들어오면 면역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저기, 저기 사십오 번에 포 잡은 사람 요 두 개를 깨주실 거예요.
네.
그럼 이 구역이 없어지거든요?
네.
그럼 몹들이 막 나와요. 근데 몹을 여, 지금 제가 쏘고 있는 요 도넛집의 회색문, 여기 사십 분에서 나, 사십 번에서 나온 회색문에 있는 몹을 잡아주시고요.
네. 네.
중간에 제가, 비상벨이 울릴 때 제가 혹시나 노트북 B, 노트북 이 번이라는 말을 들으시면 하던 거 다 멈추시고 여기 지금 노트북 보이세요? 여기? 여기 노트북 F를 꾹 길게 눌러주셔야 돼요. 그 비상벨의 의미가 뭐냐?
네.
요게 다시 활성화된다는 뜻이거든요. 이거 활성화가 되면 몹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그 활성화를 막는 작업이거든요. 노트북 B, 노트북 이 번이라는 말을 들으시면 하던 거 다 멈추시고 이걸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 보스가 저기서 나올 거예요. 여기서. 처음 보스 나올 때는 어차피 보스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무시하시고 보스를 언제 때리시냐? 보스, 여기 탱커가 보스를 데리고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보스가 무릎을 꿇을 때가 있어요. 제가 그때 보스 딜이라는 말을 할 거거든요. 그때만 때려주시면 돼요. 그 외에는 잡몹 잡고 노트북 나오면 노트북 누르고 그것만 해주세요. 다 자리 잡으셨죠?
네. 네.
시작!
Source of energy signal confirmed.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보스 나와요. 보스 때리지 마시고.
보스 딜. 곰님 일로 피하세요. 테스트님이 갖고 가셨어요.
어이, 이상한 데 갔네.
보스 딜. 노트북 사 번, 노트북 D. 사 번 맨님 눌러, 맨님 맞나? 눌러주세요. 네. 오케이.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Defense system disabled.
베스트님 본다. 야, 아니야, 절로 가. 뒤로 가. 보스 딜. 보스 딜. 다시 딜. 노트북 전부 다요. 일, 이, 삼, 사 다 눌러주세요. 노트북 일, 이, 삼, 사 다. 흰님 눌러주세요.
네.
길게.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오케이.
Defense system disabled.
보스 딜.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열쇠 먹으러 가는 길. 베스트님 내려주세요.
내릴게요.
아이님 계세요. 네. 위에 드론 나와요. 드론 먼저 잡고. 여기 카페 안에 열쇠 박스 드세요.
네, 드셨으면 오세요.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또 B로 내려가시면 돼요.
Hostile radio intercepted.
The division are on site.
이쪽으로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설명해드릴게요. 흰님, 흰님.
머리예요.
네, 잠깐만요. 흰님 일로 오세요. 설명해드릴게요. 거기 있으실 필요가 없어요.
어디로요?
자, 보세요. 이거 비행기거든요.
네.
처음에 시작 gimmick을 아이님하고 저기 탱커 페스트님하고 하시, 하시면 저 총 쏘는 데 보세요. 여기서 보스 나와요. 여기서 이 창문에서 유리 뚫고 보스의 방어도만 깎고 잠깐 멈추세요.
네.
그럼 저쪽에서 gimmick을 한번 더 해요. 그러, 그러면 그 다음에 제가 보스 D라면 여기서 내려온 보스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비행기가 하늘로 떠요. 그럼 저쪽 저 건너편 페스트님 있는 쪽으로 저희 건너갈 수 있거든요.
네.
건너가면 보스 두 마리가 있어요. 디지하고 위젤. 디지 먼저 죽이고 그 다음 위젤 죽이면 끝나는 거예요. 단, 단 두 번째 gimmick이 만약 실패했다. 그러면 이, 이 비행기 여기서 가스가 나와요. 똑같은 게 저쪽 반대편에도 있거든요.
네.
주황색 가스일 때만 딜 타임, 보라색 가스일 때는 숨어 계시는 거예요. 딜이 안 들어가니까. 그거 중간중간 제가 브리핑 해드릴게요. 처음에만 방어도만 깎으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셋, 둘, 하나.
어디에요? 어디에요?
머리예요.
어디? 머리? 네, 신호 주세요.
셋, 둘, 하나.
기타리스트 처음에 쌓이니까 써, 써셔도 되고요.
꼬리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눌렀어.
괜찮아요. 넘어가요.
Deploy Razorback.
넘어가요. 넘어가요. 괜찮아요.
I'm going to check on Dawson and Carter.
Air quality acceptable.
디지 먼저. 위젤.
Critical levels. Vital signs critical.
아!
Agent down.
오케이. 잡목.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아이템 드시고요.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ll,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이제 삼 네임드 가면 돼요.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여기 가방고리 안 드신 분 일로 오세요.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흰님도 오세요. 어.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여기 올라오시면 여기에 F 활성화 뜰 거예요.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여기. 그럼 가방고리 하나 들어와요.
아, X 이거 수색이요?
네, 수색 뜨세요.
네.
뜨세요. 예, 그냥 오세요. 가방고리 하나 들어온 거예요. 칠흑에서 주는 기념품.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응, 이리 오세요. 아유, 저기 벌써 죽, 죽는다. 여기 원래 가는 길에 몹들이 있었는데 저 앞에 분들이 다 잡고 가셨어요. 한nem드 가는 길이거든요. 드론도 나오고 그러는데 열쇠 드시, 다 드시고 가셨죠?
네.
흰님 여기 열쇠 박스 있거든요. 요거 여세요. 네, 오세요.
좋았어요.
네, 네, 오세요. 여기 아직 삼 네임드 가는 길이 좀 길어서 여기 몹들을 잡아야 돼요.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여기 엘베, 요 가운데 엘베거든요. 저 엘베 들어가셔서 또 열쇠 박스 하나가 있어요. 열쇠 드세요. 어디 가세요, 흰님? 네, 요거, 요거 열쇠 드셔야 돼요.
아, 예.
요거, 요거.
아, 네네.
네, 이제 올라오세요. 삼 네임드. 지금 기타도 입고 계시죠?
네, 기타도 입고 있어요.
네. 자, 여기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댕댕이 두 마리만 처리하면 되는데요. 여기 가운데 와보실래요? 저한테 와보세요. 여기 동그란 원판이잖아요. 이따가 여기, 여기, 요 안에 보면 강아지가 한 마리 자고 있어요.
아, 네.
파란색 가게에는 버디, 반대편, 빨간색 가게에 있는 거는 루시.
얘네 둘이 시작하면 일로 여기 모이거든요?
네.
지금 우리 서 있는데.
네. 네.
그 루시의 능력은 저 머리 위에 삼백육십 도 Gatling gun을 막 난사하고요.
네.
버디의 능력은 heal과 돌돌이를 굴려요. 무슨 말이냐? 이따 시작하면 모니터상 상단에 버디 체력, 루시 체력이 두 줄이 쫙 나오거든요. 여기에 공략은 얘네 둘의 그 체력을 동일하게 깎는 게 공략인데, 만약 루시 체력이 너무 적고 버디 체력이 너무 많다 그러면 얘네들이 서로 붙어서 루시가 heal을 해요. 그리고 쟤는 버디는 삼백육십 도 Gatling gun으로 막 난사하고요.
네.
근데 그 난사하는 걸 손가락 한마디라도 맞으면 출혈 걸려서 죽으니까 제가 난사를 시작한다 그러면 제가 숨으세요라는 말을 해요. 그때는 손가락 내놓고 쏘는, 쏘는 것도 안 돼요.
네.
무조건 엄폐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 보면 엄폐하는 자리 많죠?
네. 네네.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엄폐하셔야 돼요.
네.
네, 처음, 처음 시작도 이렇게 엄폐로 시작하세요. 왜냐면 얘네 처음 나올 때, 처음 여기 걸어 나올 때까지 면역이에요. 여기, 여기 딱 도착하면 그다음부터 시작, 시작하거든요.
음.
시작이 제가 삼백육십 도 Gatling gun 돌, 돌리면서 시작하니까 여기 숨어 계시면 돼요.
네.
네. 눌러주세요. 처음에 기타들 stack 쌓여요. 면역이어도.
That sounds bad.
숨으세요. 숨으셔야 돼요.
Hostile explosive signal detected.
딜타임. 버디.
Massive overcharge.
루시. 버디.
Overcharge detected.
루시. 버디.
Overcharge detected.
루시. 오케이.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고맙습니다.
펑 터져요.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All secondary systems online.
네 번째 열쇠 먹으러.
Primary systems at seventy-six percent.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 minus sixty seconds. We cannot lose this airport. This ends here.
형님 저쪽 가면 이쪽, 어, 저 따라오세요. 여기 열쇠 드셔야 되거든요. 여기, 네. 드론 킬러 하실 분? 페스트님 드론 킬러 좀 해주세요.
페- 페스트님?
아, 저 build 없어요.
없어요?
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제가 할게요.
네, 그럼 곰님 해주세요. 곰님 내부 이 번, 페스트님 내부 삼 번, 저 내부 일 번, 내부 사 번 누구 하실까? 리클님 내부 사 번. 네, 참. 외부 일 번 흰님, 외부 이 번 아이님, 외부 삼 번 맨님, 외부 사 번 탄님.
네.
자기 자리 흰님 빼고 모르시는 분, 설명 필요하신 분.
네. 일 번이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일 번 흰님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거기 하는 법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외에는 다 아시죠?
네.
누가 오셨는데? 어서 오세요, 팔등님.
궁금해서 놀러 왔습니다.
네. 가시죠.
아, 아이님 딱 말할라 했는데.
Vehicle designation D D P five two Razorback.
<laughs> 흰님 여기 내려오면 여기 계세요. 아니, 저, 저 따라오세요. 저, 저. 여긴 잡아주실 거예요. 저 따라오세요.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일로 오세요.
네.
네. 오늘 하실 때 여기, 여기 일 번. 여기가, 여기, 칠흑 사 네임드는 외부하고 내부로 나뉘거든요. 외내부에 일, 이, 삼 번 자리가 있는데 여기가 일 번. 오늘 여기 하시는데 저 총 쏘는 데 보세요. 여기 트럭 위. 그 다음에 여기 건물 위. 여기 가건물 같은 거 하나 있죠? 여기서 몹이 나와요. 이 두 군데 나오는 몹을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몹은 한 번 나올 때 두 마리가 짝지어서 나와요. 여기서 두 마리 나올 때 있고 여기서 두 마리 나올 때 있고 각각 한 마리 나올 때 있고 두 마리 죽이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여기서 꼭 여기서예요. 돼지가 한 번씩 내려올 때 있어요. 그 돼지는 흰님, 흰님이나 우리를 공격 안 해요.
네네. 네.
내려오자마자 얘만 만지작거려요.
음.
이 만지작거려서 얘가 활성화가 돼서 이게, 이게 쏴지잖아요, 미사일이. 그럼 저희가 다 전멸이거든요.
네.
돼지를 어떻게 죽이냐?
아.
그 불타 돼지 보면 뒤에 빨간색 가방 맨 그 돼지가 내려오는데 방어도가 높잖아요.
네.
돼지 이렇게 내려오면 무조건 엉덩이만 때리세요.
네.
엉덩이는 방어도가 없어서 생명력 금방 깎이거든요. 엉덩이만 때리시면 돼요. 돼지는. 하다 주- 누우셔도 돼요. 돼지는 잡고 누우셔야 돼요. 무조건. 근데 돼지 못 잡겠다. 그럼 잡아달라고 저기 소리치세요. 그럼 저희가 와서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그 다음 제가 중간중간에 피하, 피하세요라는 말을 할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여기에 보스가 저기 가운데 있는 레이저백이에요. 저 레이저백은 오늘 요 내부 사람들이 알아서 할 거거든요.
네.
공략을.
네. 네.
그럼 외부 사람들은 뭐, 외부 사람들 이, 이 밖에서 나오는 몹만 잡아주시면 되는데 제가 중간중간 피하세요라는 말을 하는 건 이 레이저백에서 한 번씩 폭탄이 두 발 떨어져요. 한 번 떨어지면 두 발 떨어지거든요. 두 발 떨어질 때 내 발 밑이 빨간색으로 변했다 그러면 무조건 앞으로 달리시거나 굴르세요. 그 빨간색 범위를 벗어나서.
그러시면 돼요. 그 다음 저 공략이 끝나면 제가 이따 일로 올 거예요. 흰님하고 같이 저랑 요거 화면이 파란색이죠? 좀 기다리면 빨간색으로 변해요. 그때 여기를 막 때려서 얘를 비활성화 시켜주시면 칠흑이 끝나요.
네.
네. 설명 필요하신 분 또 없으시죠? <laughs> 왜 이래, 아이님. 그럼 해볼까요?
네.
곰님 신호 주세요.
그, 셋 하면 들어갈게요.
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이끌림 수류탄 넣어주세요. 드론.
Critical systems exposed.
피하세요. 아, 신호 주세요, 곰님.
하나, 둘, 셋.
한번 되지요.
한번 되지. 어, 저기 공항 날씨 왜 이래.
미세먼지 건 나와요.
<laughs> 엄청 심해요.
아이님 빨리 빨아드려요.
또 와. <laughs>
<laughs>
어, 다시, 다시, 다시. 어, 참.
Critical systems exposed.
상단. 피하세요. 들어갈게요, 곰님.
하나, 둘, 셋.
들어가세요. 들어오세요.
이 번 드신가 보다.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Critical systems exposed.
피하세요.
하나, 둘, 셋.
안 돼!
일 번 대시.
자기가 곰님 살려드리고
Missile turrets activating.
각자 자리로. 햇님 이제 일로 오세요. 이거 화면 바뀌면 이거 끼면, 깨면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본인 자리, 본인 자리 어디 가세요?
와.
오케이. 그럼 끝난 거예요.
Incredible work.
여기 아이템 드시면 열쇠 하나 자동으로 들어오거든요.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곰님 이제 드론킬러 완벽히 아, 알죠?
System reactivated.
어, 네.
네, 완벽히 아시는 것 같아요, 이제.
<laughs>
탱님 그거 다 드시고 요 안에 들어가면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하면 독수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나왔어요, 독수리?
확실히 안 나왔어요.
네, 다음 기회에. 그게 확률이라 잘 안 나와요. <laughs>
아.
철마를 가볼까요?
상자에서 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보면.
그러니까.